네, 그럼 이제 이어서 본격적으로 오늘 예식의 두 주인공을 맞이해 볼 순서를 함께 맞이해 보도록 할 텐데요. 네, 먼저 첫 번째로 우리 멋지고 늠름한 신랑의 힘찬 입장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빈 여러분께서는 우리 신랑이 힘차게 입장하는 만큼 우리 신랑이 입장을 할 때 뜨거운 박수 그리고 환호성 함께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 바로 우리 신랑의 멋진 입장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입장! 그 다음은 혼인서약에 이어 혼인의 징표인 예물을 교환하는 순서를 갖도록 할 텐데요. 네, 오늘 예물은 아주 귀여운 우리 화동이 전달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신랑과 신부의 사랑스러운 강아지 봉자가 엄마 아빠의 결혼식을 위해 반지를 전달해 주러 왔다고 합니다. 네, 너무 놀랄 수 있으니 내빈 여러분께서는 너무 큰 환호를 보내주시기보다는 귀여운 박수로 우리 귀여운 동자의 입장을 함께 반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학연 동자 입장해주세요. 네, 이 예물 반지의 의미는 언제까지나 변하지 않을 두 사람의 사랑을 의미합니다. 두 사람 언제까지나 이 반지처럼 변함없는 사랑을 영원토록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제 이어서 두 사람의 결혼이 완전하게 이루어졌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성혼 선언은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을 대표해서 사회자인 제가 직접 진행하겠습니다. 성혼 선언문. 신랑 군과 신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불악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내빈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5년 3월 1일. 네, 성혼이 선포됐습니다. 우리 두 사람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오늘 예식의 마지막 순서인 우리 신랑과 신부 두 사람의 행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네, 신랑 신부 두 사람은 이제 둘이 아닌 하나가 되어 이 길을 걸어 나가고자 할 텐데요. 신랑과 신부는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평생도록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신랑 신부의 미래에 꽃길만 가득하길 바라면서 신랑 신부 행진!